카사딘이 자르반의 쓰레쉬야? 아, 자르반이면 점멸 들어야 되는데 이거. 가봅시다. 상대편 정글이 자르반이기 때문에 저도 똑같이 점멸을 들었어요. 하지만 헤카림은 점멸을 이용한 특징적인 콤보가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나요? 바로 궁극기와 점멸이 연계가 된다는 겁니다. 내가 궁극기를 저 끝에 여기다가 만약에 썼다고 쳐요.
소환사에 오신 것을 환영.
근데 상대가 원딜이 여기 있어. 그래서 여기로 궁을 쓰다 일로 점멸을 타잖아요. 그럼 여기에 공포가 걸립니다. 아주 굉장히 끝내주는 콤보죠. 삼백 초짜리.
미니언 생성까지
네. 자르반이기 때문에 카정 오진 않을 거예요. 자르반이 뭐 니달리나 렉사이처럼 카정이 센 건 아니라서. 아, 렉사이도 별로 안 세죠. 음, 안 당해주면 그만. 저 친구는 뭐하나요? jungling 돌아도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뭐하나요 자르반? 거기서 하루 종일 있을 거예요? 아이고, 쓰레쉬 욕을 하고 있겠네요. 와드로 다 보이는데. 저런 저런 보입니다. 저는 이가 없어요. 이가 없어요. 군대도 못 갈 수도 있습니다. 정상적인 자르반이면 지금쯤 이제 정글 돌러 갔어요. 더 이상 나올 수 있는 시간대가 아닙니다. 에이, 그 무슨 월식이야 이요? 든든한 그 태양불꽃 망토 그거 가면 되는데 뭐하러 그 월식을 가가지고 말이야. 아, 나이스. 저 미친놈은 아직도 jungling을 안 하고 저기서 기다리고 있었어? <laughs> 저 또라이 새끼 저거. 저 미친놈 아니야 저거. <laughs> 아니, 이 레벨이요. 당신 jungling에 별로 진심이지 않군요. 제가 혼내드리러 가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개복치부터 잡수고 갈게요. 일 분을 넘게 미드에서 잠복을 하냐 어떻게. 스택 쌓았죠? 전투하면 됩니다. 점멸 없잖아. 일로 와 임마. 너 혼나야지. 어디 건방지게 헤카림이 만만해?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르반 사세님 둑 스턴 걸어봐. 그렇지. 아이, 좋아요. 아, 여기까지. <laughs> 자르반 계속 죽어. 헤카림이 이제 정글로 진짜 좋은 거는 Qstack 때문이에요. 원래 top은 Qstack을 유지하면 라인전이 힘들어요. 라인을 계속 밀게 돼가지고 mana도 쓰고. 그래서 top도 연운이 필수였거든. 근데 정글은 봐요. mana도 계속 차. 연운 없어도 솔직히 상관없어. 설마 솔키 따이는 건 아니지. 아시죠? 제가 하도 헤카림 오랜만에 해서 여러분 기억이 안 나실 수 있지만 저는 화공펑크 사슬검을 올린 다음에 태불망을 갑니다. 아, 물론 이번 판은 점멸을 들었기 때문에 점멸을 메꿔주기 위해서 화공탱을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상대 핑크와드가 왜 이렇게 많냐? Help. 잡아줘. 그렇지. 일로 와 임마. 안 되죠. 헤카림 맞들기의 화신입니다. 빵! 절대 빠지지 않아. 진정한 남자는 돌진밖에 모른다. 나는 앞밖에 모르는 사람이야. 난 뒤가 없어. 물론 다른 뒤는 욕먹겠습니다. 헤카림 또 버프 먹고 욕먹는 거 굉장히 빨라졌죠. 여기 빠진 것 같죠? <laughs> 어, 어디까지 들어가야? 야 임마! 으, 한 대만! 톡! <laughs> 아, 좋아요. 딱 한 대, 단 한 대였죠. 상대편이 무지막지하게 카정을 치고 있네요. 지나가 그냥 전령 먹었고요. 레드는 못 먹었네. 레드 안 달고 있어요. 아, 뭐하나요 자르반. 아, 야, 저걸 제라스가 쳐먹으면 어떡해. 야, 카시 기분 좀 안 좋겠는데? 어! 이게 정말 무슨 의미지? 어, 진짜로 카사딘한테 저런 점멸 별로 의미 없거든요? 점멸로 더블유 맞추나? 원펀치! 아, 이런. 어허! 헤카림입니다. 헤카림이라고요. 아, 쉬겠어요? <laughs> 아, 예사롭지 않는 친구들이구만. top 헤카림 붐이요? 챔피언이 이렇게 센데 버프를 해주겠어요? 누가 해 그러면? 안 합니다. 이 정도가 저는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밴 좀 되고 정글러로서 쓰기 굉장히 좋고 top은 좀 애매한, 아니 top은 쓰레기. 어. 정글 맛보니까 top을 못 가겠어. 이 기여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정글이랑 top이랑. 일단 뛰고는 있어요. 지금 뛰어도 그렇게 늦진 않거든요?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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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예요? 어? 어, 진짜 뭐함 둘이?
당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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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라스 카사딘 병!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좀 병, 뭐함? 아, 진짜 빵 터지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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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 예측이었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이거 예측임! 일로 와, 이 새끼야. <laughs> 봤냐? 이게 전직 마스터다. 이거 안 하면 마스터 갈 생각 하지도 말라고, 친구들. 어허, 놀랐다니요. 저는 절대 그런 거에 놀라지 않습니다. 아, 뭐 이런 거 자주 있는 일이죠. 늘상 있는 일이에요. 미드 버려야겠다. 카시한테 미안한 일인데 이거는 내가 미드는 못 봐주니까 블루라도 줄게요. 감, 감, 감. I'm coming! I'm Kane! I'm coming! I'm coming! 뭐야? 왜 일로 박음? 절대 빠지지 않아. 나는 헤카림이니까 다 죽어! 다 죽어! 난 절대 죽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아. 난 존나 센 헤카림이니까. 이야! 빠생! 아! 뺄걸. 하지만 우리 까시오페아님이 다 잡아주실 거예요. 그렇죠! 저는 사실 팀원을 믿고 있었다고요. 카사딘이 근데 칠백 원 먹은 건 별로 좋은 결과는 아니네요. 괜찮아요. 내가 감당할 건 아니니까 우리 팀 알아서 하겠지 뭐. 음, 역시 이래서 그런 말이 있나봐요. 그 넣고 빼는 걸 제대로 안 하면 사람이 좆될 수도 있다고. 오늘 또 하나의 큰 교훈 얻고 갑니다. 교훈을 얻었으니 이제 보여줘야겠죠. 화공펑크가 전설템으로 너프된다면서요. 옛날 정당한 영광 느낌으로다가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덫은 신경 쓰지 마.
자르반 견제 좀 해봐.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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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나는 헤카림 점멸로 딱 패주고 이래서 점멸 들거든요 헤카림이. 아! 아, 더 이상은 뭐 다메 야메룽다! <laughs> 아! 만족. 이 정도면 만족입니다. 용도 먹고 건방진 자르반도 죽였고, 음, 카사딘도 죽였죠. 나쁘지 않은 결과였다. 어, 이게 넘어가지네. 사기챔. 음, 아무튼 사기챔이고요. 우리 팀 다 있죠. 우후! <laughs> 허공에다가 뭐하니? 르바나 르바나 자르반은 그런 챔프가 아니란다. 앙 맛있고요. 절대 쉽게 빠지지 않죠? 오, 빠질걸. 이게 뇌절이라는 겁니다. 사람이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킬을 너무 많이 먹어서 흥에 취해가지고 그만 끔찍한 짓을 해버렸죠. 하지만 케이틀린한테 접근할 수가 없다는 거. 카시오페아거든요. 아, 역시 내가 똥을 싸면 우리 팀들이 치워줘야지. 나만 맨날 캐리할 순 없잖아요. <laughs> 아, 음, 할 말이 없네요. 용 먹어주세요. 금방 갑니다. 바로 탱템 올릴 거예요. 비싸지. 이런 판은 무조건 비싸지 올리는 게 좋아요. 아, 원 플러스 원 행사 중이었고요. 야, 쟤는 또 저까지 기어 들어가서 먹고 있어. 블루가 반이나 남았네? 아, 그럼 또 이, 이 블루는 당연히 제 거겠죠? 야, 배마, 이거 사냥 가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헤카림이 갑니다. 땅 슬로우 걸어주고 뒤로 땅 밀어주고 평타 Q, 평타 Q. 아, 이런 핑크 와드가 없잖아. 하지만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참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의 뇌절은 예, 이제 그만하는 걸로. 상대가 내려올 거야. 근데 아마 내려오면은 같이 들어가자. 맛있고요. 어? 아주 건방져. 징크스 버프 됐다고 지금 깝치는 거야? 좋은 말로 할 때 덤비지 않는 것이 좋을 거야. 내가 좋은 말로 얘기할 때. 알겠어? 와, Q평 맞았는데 꽤 세죠 상대 딜. 아플 것이에요. 헤카림이 이 앞에서 깝치면 된답니다. 툭. 어, 궁 썼어요. 드린다며.
이러면은 앙? 한번 물려주고 쓰레쉬 그대로 잡으러 들어가면 됩니다. 어디다 쓰니? Q, 평, Q 잡아주고요. 쓰레쉬한테 궁극기를 쓴 게 아깝다? 전혀 아깝지 않아요. 왜냐면 그동안 우리 팀이 압박하고 있잖아요. 헤카림은 궁이 없어도 일 인분이 된답니다. 지금은 굉장히 잘 컸기 때문에. 억제기 밀어! 그리고 용이다. 여기까지. 어? 어? 뭐함? 빼셈 용임. 우리 삼용임. 카사딘 밑에 있어. 나 잡을 사람이 카사딘밖에 없는데. 이 먹으려면은 와야 되지 않을까? 그냥 먹어? 일단 먹자니까 먹죠. 케이틀린이 없어 친구들. 너무 무리해서 먹으면 우리가 골로 갈 수도 있어. 원래 바론 스틸이 역전의 그 심할서거든요. 오케이, 캐틀 왔고요. 이러면 순식간에 먹죠. 뒤에서 자르반이 나오지 않으면 돼. 아직! 유후! 부악 부악 부악. 어디 징크스 따위가 원딜이랍시고 요즘 뭐 아주 세상이 말세요 말세. 라떼는 징크스가 딱 나오면 대가리인데 맞고 골로 가는데 어? 누가 징크스를 하냐 이 말이야. 헤카림 있는데. <laughs> 아, 좋습니다. 이 맛에 헤카림 하죠. 아, 제라스 잘하더라. 와, 제라스가 딜량 일 등이야. 하지만 저 친구는 poking챔이죠. 딜량 요만큼 똑 떼야 돼요. 똑 떼고 내가 더 많이 함. 음, 이게 딜이지. 아, 좋아요. 명예까지 두 개 알잘딱하게 딱 받아버렸습니다. 다음 게임 가도록 할게요.